강원도의 겨울은 더 길고 매섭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세상. 칼바람을 견디면서 눈 속의 대지는 단단해지며 밥상 위 우리 맛은 더욱 깊어지죠. 강원도만의 거친 음식은 겨울이 돼야 비로소 진면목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그 맛이 더 오래 기억되는데요.
입 안에 육즙이 쫙 퍼지면서 계속 이게 입꼬리가 올라가는 맛이에요. 계속 웃음이 나는 맛. 야, 정말 맛있다.
하늘과 땅의 기운을 품은 겨울이 만든 맛을 찾아갑니다. 온 세상이 눈으로 뒤덮인 설국의 땅. 거친 바람소리가 이곳이 해발 1000m 대관령임을 알려줍니다. 산이 험하고 기후가 찬 평창은 9월이면 서리가 내리고 겨울엔 눈꽃이 만발하죠.
야, 정말 이 강원도의 바람은 굉장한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바람 부는 날 강원도까지 왔냐면요, 바로 강원도의 겨울 진미를 찾으러 한번 왔습니다. 제가 여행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요리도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 음식에 관한 촬영을 하러 세계 각국에 굉장히 많이 다녀봤는데요. 우리나라 한식처럼 재료의 다양성이나 조리법의 다양성을 가진 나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김치 한 종류만 봐도요, 수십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계절마다, 절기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다 다른 것만 봐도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음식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배에서 꾸룩꾸룩 그 밥을 달라고 아우성을 치는데요. 지금부터 이 강원도 겨울 진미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가서 이 배고픔 달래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거친 환경에서 자란 꽃이 더 아름답듯 음식 또한 그런데요. 그중 첫 번째는 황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지런히 놓여있는 황태덕장은 빼놓을 수 없는 강원도만의 겨울 풍경.
백두대간으로 올라온 명태는 대관령의 서릿발과 햇살을 머금고 노란 황태로 다시 태어납니다.
황태덕장에 오니까 저절로 해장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laughs> 이 말리는 소리들이 바람이 막 지나가면서 이게 매달려 있는 소리가 마치 풍경 소리가 들리는 듯한 <laughs> 그런 소리가 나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황태 널어놓은 게 엄청나게 많네요. 한 수만 마리 되는 것 같아요.
몇만 마리가 아니고 한 수백만 마리 됩니다. <laughs> 예.
아, 수백만 마리나 돼요, 이게?
예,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엄청나구나. 와,
쭉 한번 내려보세요. 걸린 게 다
이야, <laughs> 엄청나구나. 이 산 전체가 전부 다 것 같아요.
대관령 황태, 뭐가 다른 걸까요?
바람이 많이 불고 또 춥고 눈이 많이 오고 또 낮으로 눈이 와가지고 약간 녹았다가 밤에는 기온이 내려가면서도 얼고 그 조건은 여기보다 더 좋은 조건이 대한민국에 없지요. 여기가 제일 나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황태가 나는 곳이군요.
예, 그래서 대관령 황태가 최고라는 겁니다.
황태 색깔을 보면 그해 겨울 날씨를 알 수 있습니다. 추웠다면 허옇게 백태가 되고 따뜻했다면 시커멓게 먹태가 되어버리죠. 맛도 이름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평창에는 황태거리가 있습니다. 대관령 황태로 만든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죠. 평창을 찾아온 외국 관광객들에게 이곳은 참새 방앗간입니다.
这种黄花鱼的味相当好啊，跟中国的菜不一样，但是做的这个味道真的不错，有韩国风味，相当好吃。然后还加上那牛肉配上去，很好吃。
첩첩산 중에서 겨울에 먹는 귀한 생선이었던 황태가 이제 외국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들에게 맞는 황태 음식은 어떤 걸까요?
외국 사람들이 황태를 좋아합니다. 대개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황태 불고기를 선호합니다. 대관령 황태와 대관령 한우, 산지에서 나는 버섯, 이게 혼합이 되다 보니까 좋아합니다.
평창에서 나는 식재료만으로 만든 황태버섯 불고기가 인기 만점인데요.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고단백인 황태는 따뜻한 성분을 갖고 있어 특히 겨울 음식으로 제격입니다. 말린 생선이라 비린내가 적은 것도 사랑받는 맛의 비밀 중 하나랍니다.
아,
저희 집 자랑 구이.
구이예요?
황태구이하고요.
네.
황태가스.
이야, 완전 황태네요, 전부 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강원도 음식은 양념을 적게 하고 식재료의 맛과 식감을 살리는 게 특징입니다.
쫄깃쫄깃하면서도 약간 폭신거리면서 쫄깃쫄깃거리는 그런 맛이 굉장히 좋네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확실히 한번 이게 말린 이 생선이라 그 향이 굉장히 진하게 올라와요. 황태가. 아, 맛있다.
외국인들 입맛에 딱이라는 황태 버섯 불고기. 우리 입맛엔 과연 어떨까요?
두 가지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혹독한 추위를 이겨내는 든든한 겨울 양식 황태. 황태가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이 황태라는 이 음식 재료, 이게 그러니까 생태에서 황태로 바뀌는 과정이잖아요. 이 과정에 강원도의 이 기후 조건이 아니면 절대 만들어질 수 없는 그런 식재료잖아요. 이게 탁 치고 나오는 강한 재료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음식이 다 잘 어울리고, 제 생각에는 한식뿐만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서양 음식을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강원도가 가져다주는 바람, 기후, 눈, 뭐 이런 게 모든 게 복합적으로 들어가서 자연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식재료라고 할 수 있죠.
바람도 쉬었다 간다는 대관령은 평균 해발 800m. 변화무쌍한 기후지만 국내 최고의 목초지대기도 합니다. 이런 대관령의 자연 혜택을 톡톡히 누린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대관령 한우인데요. 평창이 자랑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가지런히 놓여있는 소고기가 첫눈에 딱 봐도 좀 남달라 보이는데요.
대관령 한우는 생각만큼 마블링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근데 이 마블링이 소 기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사실 건강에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가 씹는 맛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육향도 좋을 것 같고. 이게 스테이크용으로 외국에서도 제일 많이 쓰이는 부위거든요. 이렇게 스테이크용으로 썰기는 힘들거든요, 한국에서는. 근데 이렇게 두툼하게 그냥 스테이크용으로 이렇게 썰어내신 거 보면은 굉장히 고기 맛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주인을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네네네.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대관령 한우죠?
네, 그렇습니다.
그 대관령 한우의 특징이 어떤 건가요?
평창 축협에서 1984년부터 올해까지 한 33년 정도에 걸려서 이제 고급육을 길러내는 그 노하우를 축적하고 그것을 이제 시스템화시킨 그런 그 기술 가지고 키워내는 소가 바로 이 대관령 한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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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고의 육질을 자랑하는 대관령 한우는 20년 전 일본을 시작으로 홍콩, 마카오까지 수출되고 있습니다.
색깔 좋다. 야, 여기 자연적으로 로스 편채 같이 된 <laughs> 모양이 싹 돼버렸네.
어떤 식재료든 자연 그대로 먹을 때 진정한 맛을 알 수 있다는데 과연 육회 맛은 어떨까요?
아, 진짜 입에 싹 녹네요.
싹 녹죠.
네.
거의 씹을 게 없어요.
그거 진짜로 씹을 게 없네요. 그냥 입에 들어가니까 싹 풀어져요.
<laughs> 우린 매일 먹는데도 먹을 때마다 그 느낌이 새로워요.
네. 네. 아, 놀래요. 혀가 깜짝 놀랐어요, 지금.
<laughs> 아, 예.
<laughs> 네.
한번 드셔보세요.
전혀 뭐 그런 비리거나 뭐 그런 게 없네요.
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소금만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워낙 고기가 좋아서.
이번엔 동서를 막론하고 모든 이들에게 사랑받는 한우 숯불구이입니다. 선홍빛 색깔의 육즙까지 입안에 군침이 절로 도는데요.
이야, 오, 이거 봐. 정말 잘 익었어요. 정말 미디움 레어 정도로. 입안에 육즙이 쫙 퍼지면서 코론 육향이 확 올라오는 게 이제 이게 이 혀 안에서, 입 안에서 소가 막 뛰어노는 것처럼 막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 이번에는 살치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살치살은 향이 싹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부위별로 이렇게 다른 거야. 이건 뭐 어떤 향이냐면은 약간 숙성 굉장히 잘 된 치즈 그 향, 약간 시큼한 향도 올라오면서, 야, 진짜 이건 치즈. 이게 입꼬리가 올라가는 맛이에요. 계속 웃음이 나는 맛. 야, 정말 맛있다.
겨울 보양 음식으로 딱인 대관령 한우는 푸른 자연의 선물입니다.
강원도 겨울 음식은 단지 혀끝을 위한 음식만은 아닙니다. 누군가에겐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눈물이었고 또 누군가에겐 시름을 잊게 하는 고향이고 그리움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연과 정성이 더해져 탄생한 세상에 하나뿐인 맛은 오랜 기억으로 남습니다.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한식. 우리네 음식은 삶이 되고 역사가 되어줍니다.
야.
겨울 진미를 찾아 나선 여정은 봉평으로 이어집니다. 평창에서 손꼽히는 오지마을이었던 봉평은 이제 명실상부한 유명 관광지가 됐습니다. 이효석의 고향, 메밀꽃이 피는 마을로 말이죠.
여기 올라오니까 정말 이 전망이 탁 트이는 게 정말로 겨울인데도 시원하네요. 추운 거보다도, 그죠? 여기 이 봉평이 그 메밀꽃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메밀로. 이효석 선생님의 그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소설로도 굉장히 유명한 그 마을인데, 이 봉평이라는 곳이 그 가을에 오면은 하얗게 핀 그 메밀꽃이 이 천지를, 봉평 천지를 다 뒤덮어가지고 정말로 장관을 이루거든요.
가산 이효석 선생의 고향인 봉평은 초가을이 되면 푸른 들판에 소금을 뿌려놓은 듯 흰 세상이 됩니다. 꽃밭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려면 가을에 가야 하지만 메밀 맛을 즐기려면 겨울에 가야 합니다. 그해 수확한 메밀로 만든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봉평 장날이 되면 시장 골목은 온통 구수한 메밀향으로 가득 찹니다.
메밀 부치기, 메밀 막국수, 메밀 묵사발, 메밀 묵무침, 또 메밀 정변. 메밀로 한 게 다양하고 많아요. 그죠? 먹어도 해롭지 않고.
메밀전병 한 접시에 가난했지만 행복했던 옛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옛날에 당신이 해주던 것보다 더 맛있어. 옛날엔 주식이 있었다고. 쌀도 뭐 그러고 귀하고 할 때는 메밀 음식 많이 먹었어요.
예.
부치기 있지, 메밀묵 있지, 막국수 있지, 또 메밀 또 삶아서 건져서 말려가지고 메밀 밥도 해 먹고.
예. 강원도 분들에게는 메밀이 없어서는 안 되는 음식인가요?
그렇죠.
강원도 산골에 가난한 농가에서나 먹는 것으로 여겨졌던 메밀이 최근 그 영양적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건강 음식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메밀에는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루틴 함유량이 많다고 합니다. 강원도는 메밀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신라 말기부터 경작을 했습니다. 메밀의 역사가 길다 보니 자연히 음식의 가지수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메밀 막국수는 사계절 사랑받는 대표 음식이죠. 국수를 좋아하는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고 건강까지 챙겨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
오, 맛있겠다.
골라 먹는 재미에 호로록 호로록 먹는 소리까지 정겨운 겨울 별미입니다.
오, 맛있겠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메밀국수로 먹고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온 메밀 칼국수로 먹는데요. 차이점이라면은 여름에는 아무래도 육수가 시원하다 보니까 면이 굉장히 쫄깃하고요. 겨울에는 여기서 농사지은 감자랑 바지락이 들어가서 굉장히 구수하고 면도 부드러워요.
맛은 어떤가요?
맛은 정말 구수하면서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행을 가면 시장을 꼭 들린다는 서태화 씨. 봉평 전통시장은 처음이라네요.
아, 메밀 찐빵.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뭐 찐빵 찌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예, 저희가 이 5가지 종류를 오색 찐빵으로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일반 밀이고요. 요거는 메밀, 요거는 쑥, 요거는 흑미, 요거는 호박. 그러니까 5가지를 오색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메밀을 넣어서 이렇게 반죽한 찐빵은 어떻게 다른가요?
메밀은 다른 거에 비해서 맛이 약간 구수한 맛이 나고요. 왜 또 보통 다이어트라든가 혈액순환이라든가 뭐 혈압에 뭐 이런 데 다 좋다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구수한 그 향이 나네. 이 구수한 향이랑 맛도 좀 나면서 약간 더 쫄깃거리는 면도 좀 있고요. 굉장히 좀 부드럽고, 찐빵 먹으니까 진짜 이게 온몸에 따뜻한 게 쭉 내려오는 게 정말 좋네요.
아, 그래요? 저희가 정성을 다 들여서 만들었거든요.
<laughs> 맛있습니다.
<laughs>
음식 맛은 추억이 반이라죠. 손을 호호 불며 먹는 메밀찐빵. 올겨울 추억으로 어떠세요? 황태를 시작으로 평창에서 만난 대관령 한우와 메밀은 사실 더 이상 그곳만의 지역 음식이 아니죠. 한류 바람을 타고 세계인들에게까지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이제 시작이다 보니 외국인들이 향토 음식을 통해 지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可是，在首尔你就只能吃到什么烤肉，我们在台湾就能吃到烤肉、泡菜，然后韩式拌饭等等的，然后反而是吃不到那些我们真正想要去体验韩国的真正的传统美食这样。所以希望可以有更多的机会可以吃到这样的美食。
한식재단은 2018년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한식 문화를 좀 더 깊게 알리기 위해 세계인이 좋아하는 한식 10선을 선보였습니다. 식문화를 통해 세계인들과 소통하며 교류하기 위한 움직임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훌륭한 전통 한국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그 세계인들에게는 좀 드시기가 좀 불편하다든지 너무 가득 내놓으니까 좀 많다든지 뭐 그러한 불편한 사항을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 한식재단이 2018 평창동계올림픽 조직위하고 업무 협약을 맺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그런 아름다운, 좀 더 세련된, 그리고 드시기 편한 음식을 저희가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황태구이 덮밥은 황태 고유의 향을 살린 밥에 잘게 찢어 구운 황태를 올려 비벼 먹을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10가지 음식 중 손이 많이 가는 음식입니다. 황태쌀을 곱게 갈아 쌀 위에 올려 밥을 하는데요. 조리 과정이 좀 독특하죠?
황태를 강판에 갈아가지고 밥을 지을 때 넣었어요. 밥이 아주 구수해요. 특히 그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 평창 지역에 이게 명물이잖아요. 황태. 그래서 외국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듯해요.
밥을 짓는 사이 밥 위에 올릴 황태 고명을 준비합니다. 잘게 찢어 부드럽게 만든 황태쌀에 외국인의 입맛에 맞게 만든 양념을 넣고 손맛을 더한 다음 굽는데요.
굽는 소리죠. 예, 자글자글자글 맵지도 않고, 네, 아주 깔끔해요, 맛이. 또 어떨 때 이렇게 요 매운맛이 스트레스를 확 풀어줘요. 그러니까 글쎄요, 임원들뿐이 아니라 그 선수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밥을 지을 때 북어를 보풀하기를 내서 밥을 지었더니 밥이 아주 그 황태의 향의 향기가 구수해요.
음식은 외국인들 식습관에 맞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만큼만 준비하는 게 이번 한식 10선의 특징입니다. 곤드레밥처럼 황태쌀로 맛을 낸 밥은 그 자체만으로도 별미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노릇노릇하게 구운 황태를 올려 비벼 먹습니다. 부재료로 들어간 취나물과 실파가 황태의 구수한 맛을 더해줍니다.
형태와 맛, 모양은 물론 먹는 방법과 스토리텔링 등을 고려해 만든 세계인이 좋아하는 한식 메뉴 10선. 기존 한식의 정체성을 살리면서 최신 트렌드에 맞게 재해석한 음식입니다.
그 강원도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 식재료가 있어요. 메밀, 옥수수, 버섯, 그리고 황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번에 10선을 만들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강원도도 많이 알리고 우리 한국 음식도 알리고 그리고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그러한 음식을 대접함으로써 그분들이 우리나라를 조금 더 깊이 인식하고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념하게 될 것 같아서 저희가 그 강원도 지역의 향토 재료를 많이 넣었습니다.
우리 마음과 몸이 우리 음식을 기억하듯 세계인들도 겨울 음식을 통해 대한민국을 기억하겠죠? 겨울이 만든 맛 한식은 한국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